꾸룽이는 어느 때처럼 서랍장에 있는 옷을 다 빼고 있습니다. 이제는 하나의 놀이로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꾸룽이가 다 빼면 제가 다시 넣어놓고 하루에만 이 행동을 좋기 20번 이상은 반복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평소에 꾸룽이를 놀래켜줄 장난감을 종종 사옵니다. 참고로 이 장난감을 실패했습니다. 열면 벌레가 나오는 깜놀 박스라고 했는데 개망했습니다. 진짜 소름 돋을 정도의 퀄리티를 보여줍니다. 그리고 캔디 상자입니다. 이건 좀 반응이 있나 싶어서 보여줍니다. 꾸룽이는 이번에도 실망한 듯 보입니다. 이로써 꾸룽이와 저의 마음의 벽은 더더욱 두꺼워져만 갑니다. 꺼져있는 제 방의 불을 켭니다. 여자친구가 살며시 깹니다. 저는 꾸룽이의 흔적을 치워줍니다. 여자친구는 응원을 해줍니다.
내 삶은 이제 빛나 BBS.
오늘은 꾸룽이와 함께 휴지벽 놀이를 할 겁니다. 이 정도는 그냥 구렁이 담 넘듯 넘어갈 수준으로 보입니다. 인형을 던져 유인을 합니다. 제가 멀리서 미럼으로 유인하니 그냥 슥 넘어옵니다. 2단계입니다. 저와 여자친구가 함께입니다. 3단계입니다. 여자친구가 고군분투합니다. 꾸룽이는 넘어오지 않습니다. 야, 야, 야! 여자친구가 다시 한번 도전하고 제가 꾸룽이의 이름을 부릅니다. 4단계입니다. 제가 볼 때는 이게 마지막으로 보입니다. 역시 마지막이었습니다. 쿠키 영상. 휴지가 꾸룽이의 발톱의 극 카운터야. <laughs> 그냥 만지면 즉시 그냥 찢어져.
야.
야, 이거 뭐야? 야야야야. 야야, 안돼, 안돼. 야야. 이거 뭐야? 야, 몇 번 만졌다고 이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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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소니가 제발 한 번만 궁둥짝 만지게, 궁둥짝 만지게 해줘.
궁둥짝 궁둥짝.
미로미도 응원해줘. 소닉이 궁둥짝 만질 수 있게.
궁둥 궁둥 궁둥짝.